그래서 혼자 있나? 아야 하나. 뭐 어째? 빨리 나아야 될 텐데 그제? 에? 그래? 아야 해서 빨리 나아야 될긴데 어떡하니? 입은 나았나? 입은 난 것 같고 그쪽이 뭐 아직 뭐 안 됐는가 봐. 응? 상처가 많이 났는데 이제 엄마가 약 발라줘가지고. 그 봐, 보리 위에 있으면 안 돼. 그치? 응? 아야 했죠? 누가 오나? 어휴, 우리 마리. 아유, 이런 말 완전 물려가지고 딱지가 엄청나네. 여기도 완전 이게 뭐고 이게 딱지네. 아이고, 누구야 그래. 그래 그래 알겠어. 응, 일로와. <laughs> 누구니? 마리야. 응, 마리야 잠깐 일로와. 마리야. 응? <laughs> 좋지 뭐. 엄마가 이렇게 찍어주니까. 그치? 이렇게 만져주고, 이게 또 딱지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갖고, 이건 가본 다리 아니고 물린 자리다. 보니까 이쪽에 딱지. 네가 다리만 그린 게 아니었네. 응? 그래. 아유, 싸워, 싸워서 이기는, 이기는 건 좋은데 이렇게 다쳐와서 어떡하니? 응? 이제, 이제 싸우러 가지 마라. 알았지? 응? 싹 다 새소리 좋다, 그지? 마리야, 새소리가 너무 좋아. 상처도 거의 다 났는데 아직까지 쩔뚝거리고 어떡하니? 여기도 보면 뭐 전부, 전부 다 물린 자국에. 아휴, 이제는, 응? 나이가 있고 해서 뭐 싸우는 건 좀 역부족이다. 싸우지 마라 이제는. 알겠지, 마리? 응, 마리. 응, 말 대답도 잘해. 마리. 알았다고. 아이고, 그래, 알았어요. 음, 음, 이분 난 것 같다 이제. 마리, 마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새소리 듣고 그래가지고 누워서 쉬어라. 엄마 나중에 또 맘마 줄게. 마리야. 응? 마리. 한번 대답해봐. 마리. 쟤도 온다. 쟤 누구냐? 일로와. 예삐도 온나? <clears throat> 예삐가 옵니다. 우리 예삐, 예삐 일로와. 옳지. 아이고, 예삐도 좋다, 그자?
어떠요?
마리가 요 보리 위에 앉아있다가 요 와가지고 내가 마리 그럼 대답하고 이제 보면 얘가 다리만 그런 게 아니야. 뭐, 이 머리 이럴 때 딱지가 엉망이고 막
아이고, 참말로. 아이고, 좀 정량을, 좀 정량을 해야 되겠다.
그래가지고 지가 알아서 쉰다 이가.
아, 쉬어야지, 뭐, 몸이 아프면.
응, 이래 소리가 좋고. 아이고 또 쫄쫄이 몽이 오나. 소리가 나니 오는 거지. 빨리 와 그러면. 싸우지도 않아 이제는. <laughs> 지가 힘드니.
힘이 없으면은 뭐.
음. 니는 뭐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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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말로.
뭐 또 치대고 뭐 치대는데. 그래 한번 이쪽 이쪽 뺑 돌려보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우리 또 몽이도 왔습니다. 몽이 마리 마리 한번 대답해봐.
우리 집에 끄떡끄떡 뭐 젊은 남자가 하나 지나가길래다가 어디서 왔어요?
누구야?
하니까.